나랑 팀된 녀석들. 아니 왜 하필 이 맵이냐? 이 맵은 정크 되나? 위도우 나올 수도 있는데. 아깝네. 파라 잡았네. 아씨. 아이씨. 솜브라 나왔네.
남은 시간 삼십 초.
아나 노릴 것 같더라.
에서 연기 나는 거 보여?
<laughs> 디바.
공격을 시작합니다.
반감.
아니 디바가 후추로 깨웠네.
방금 건
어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아 이게 먹혀?
연기가 있는 곳엔 불이 있는 법. 반갑군.
승리.
개쉽네. <laughs> 아 정크랫을 은퇴해야겠구만. <laughs> 라이프위버 더 버프해줘. 피 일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기능 만들어줘. 아하 참. 뭐냐? 내 발판 어디 갔어? 어? 빠씨! 아니 라인 올라가라고 발판 던져줬는데 발판 어디 갔어?
브리기테 복제 개시.
<laughs> 와 라인. 아 잠깐만 튕겨내기.
한송이 꽃이에요, 당신에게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에? 시프트 뭐야? 왜 발판이 깔 때마다 터져?
위로 가볼까요? 빠야나.
아니 아나 살았다고 하려고 했는데 죽었어. 우리 아나 라인 따라갔다 라인 뒤져가지고 <laughs> 고립됐잖아.
과 함께.
아니, 우리 아나가 재운 거를 애쉬가 날려버렸어.
하늘에서 정의가
<laughs> 아니, <laughs> 우리 아나가 라인 힐 못 맞춰가지고 죽여버렸어. <laughs> 쉣! <laughs>
남은 시간 누가 나 불렀어? 패배.
어우씨, 왜 이렇게 춥지? 하고 있었네. 그 오버워치 하면 역시 추운가 했더니 창문 열려 있었네. 우리 자리야 어딨어? 아씨, 자리야가 없네. <laughs> 아, 오케이. <laughs> 아, 야, 씨. <laughs> 함정, 함정 카드 활동. <laughs> 어, 쉣, 죄송해요. <laughs>
넌 강해졌다.
재웠어. 빽! 우리 소전 죽는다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<laughs>
계속 싸워.
후후후. 숨쉰다! 숨쉰다! <laughs> 불타 죽을, 아니, 불타 죽는 게 아니라 피 흘려 죽는 건가? <laughs>
반가워요.
어, 먼저 자, 먼저 잔다, 멀리. <laughs> 아, 방벽.
나무가 쓰러졌어요.
아니, 둘 다 바리케이드 버리고 가는 거죠. 아, 못 올라갔어, 지금. <laughs>
하이.
어째요?
언제
<laughs> 상대 자리야 빡쳐서 나갔다. <laughs> 아니, 자리야 탈주하는 게 개웃기네. <laughs> 아, 근데 내가 자리야였어도 저렇게 죽었으면 나 탈주했어.
리장
아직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
언제나 치명적인
<laughs> 바보. <laughs> 아, 라인이네. 아,
모습으로 거듭나며 하늘 높이 보내드리죠. 과감하시네요.
라인 안 온다. 안 하네, 그냥.
타면
에휴. 얘 죽이세요.
저랑 같이 해주시면 좋을 거예요. 가까이 계시죠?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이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야.
<laughs> 나무로 앞길 막았어.
나무가 쓰러졌어요.
들어오면 바로 그냥. 진다.
<laughs> 아니, 하필 들어온 게 라마트라였네. 나 일부러 라이프위버 있어요 하고 겐지 어그로 끌라 그랬는데.
이제 겐지다. 이제 겐지다.
아, 이걸 도망간대. 어어어어, 안 보인다. 라마트라다. 이야. 어라? 이거 발판 위에도 되는 거야?
나 진다. 패배한다.
<laughs> 어, 소전 죽겠다. 죽었다 저거. 어어.
바람과 함께.
겐지 뻘고.
약속의 보살핌을 언제든.
<laughs> 내 빙벽으로 막아가지고. <laughs> 이제 딜 삼백오십이 아직도.
딜이 삼백오십이라고? <laughs> 아, 그러네. <laughs> 가버렸어. <laughs> 자, 가보자고 하고 가버렸어.
패배.
좋아, 재밌는 한 판이었어.